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이 바둑은 김은지 선수와 일본의 위정치 선수의 바둑입니다. 이 위정치 선수 같은 경우는 일본 농심배 대표로 여러 번 출전을 했던 이런 선수인데요. 야, 일단 초반부터 아주 이 치열한 버그 정석, 소위 말하는 버그 정석이 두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이거 한 판 두면 이제 바둑을 다둔다는 이건데, 이 위정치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힘이 아주 좋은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보통 이제 김은지 선수랑 두면은 이런 식으로 잘 안 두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위정치 선수가 김은지 선수, 살짝 김은지 선수를 한번 테스트 해본다 이런 느낌, 살짝 요런 느낌도 있어요. 그리고 사실 이제 어떻게 말하면은 본인이 이걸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이걸 실전에서 이렇게 둬보면은 바둑 둘 때요. 이게 어쨌든 김은지 선수는 최선을 다해서 두니까 뭔가 새로운 걸 배운다는 느낌, 이런 것도 있거든요. 요새 어떻게 두나, 이런 거. 이 사람은 무엇을 연구하고 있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사실 이게 아주 중요한 시합이다 그러면 이렇게 안 붙였을 겁니다. 그냥 헤딩을 했을 것 같은데, 이 보면 김은지 선수랑 두는 대부분의 기사들이 그렇게 두거든요. 김은지 선수가 이제 워낙 이런 부분에 연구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이게 써봤자 재미를 못 봐요. 신형정석 도서는 이쪽은 완전히 바둑 처음 배울 때부터 이렇게 둔 거고, 우리는 어쨌든 나중에 좀 이렇게 한 거기 때문에, 자, 단수. 이게 한판 두면은, 자, 단수를 쳤습니다. 이거는 제가 잘 못 보던 변화인데? 이런 게 있었나? 이런 게 있었습니까? 아니, 이 모양은 제가 처음 보는 것 같거든요? 이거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거의? 왜 이거 본 적이 없지?
저 단수. 이쪽 귀는 어차피 백이 잡혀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가 만약 이렇게 봉쇄가 된다 그러면은 이거 백이 너무 좋아 보이는데? 지금 계속해서 이제 이거 두는 게 백이 이으면은 자체로는 이제 이 흑돌과 백돌 수상전은 백이 이기거든요. 근데 이제 석점이 지금 잡혀 있잖아요. 여기를 어떻게 이제 선수로 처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두는 건데, 지금 잡았다가는 이거 단수로 이거 잡히면 바로 끝납니다. 예, 요거 물론 이제 이게 더 크긴 한데, 예, 바둑알 10개라. 근데 이거 5점은 말이 안 되죠. 이건 진짜 20집인데 요거는 한 50집, 예, 최소 50집이라. 이게 저는 뭐를 두는지 지금 모르겠습니다. 양쪽이 이거 지금 김은지 선수가 있는 거를 노리는 것 같은데, 예, 밀었거든요. 이제는 더 이상 버틸 수가 없는데 나가면은 이어서 이 흑이 일단 잡혔거든요. 이거 밀어둔 게 한 점이 나가는 거, 3으로 나가는 건 이제 방비를 한 거잖아요. 이거 두면 단수 쳐서 이거 다 잡히는데 왜 이거 본 적이 없거든요, 이런 변화는. 자, 나갔다. 이 중앙으로 또 나가면은 사실 이게 축이 지금 흑의 대각선 쪽에 이제 돌이 있잖아요. 이게 축이 좋아야 돼요, 흑이. 흑이 축이 나쁘면은 백이 단수 치는 순간 이게 나가는 게 없기 때문에 왕손해입니다. 왕손해. 그건 말이 안 되는 건데, 여기가 일단 잡히면은 이거는 이것도 지켜야 되나요? 지키는 거 봐서는 별다른 수가 없다는 것 같거든요. 이거 잡히면은 쫄딱 망한 거 아닙니까? 야, 호구라. 호구 쳤어요. 제가 보기에는 흑이 망한 것 같거든요. 물론 이제 백이 집이 김은지 선수도 여기밖에 없으니까 뭐 이쪽 흑이 이 석점을 잡으면 되는데, 근데 바둑알이 여기 정도 뭐 하나 있으면 딱 둬서 뭔가 바꿔치기 느낌이 나잖아요. 귀화변. 그런데 지금은 이게 맛보기예요. 이거 두면은 백이 차지하면은 별게 없거든요, 이게. 이게 좀 약간 뒷맛이 있기도 해서 흑이 살짝 있기도 한 것 같은데, 막상 냄새는 나지만 활용은 잘 못할 것 같은. 그리고 중앙, 이게 생각보다 흑이 수가 없으니까 중앙 백도보 집적되기 그렇거든요. 어? 거기까지 나와 끝나요? 야, 이건 조금 김은지 선수가 위험, 뭐 이렇게까지 둬야 돼? 어쨌든 밀고 나오는 게 있거든요.
예, 일단 다 지켜두는데 이렇게 지켜도 흑이 곤란하다. 이겁니까? 막상 이게 자축, 모양은 자축인데 흑이 지금 여기로 이렇게 1로 선수하는 게 있거든요. 이게 근데 이렇게 두는 게 지금 선수가 안 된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요건데 있는 게 선수가 되면은 좀 백이 무리 같은데, 한 칸 뛰었네. 뭔가 여기가 좀 아슬아슬하긴 한데 막상 수는 안 되지 않냐. 음? 자, 일단 하나 활용. 예, 지나가는 길에 활용을 하나 하겠다. 어? 이건, 이 두 점 잡히면 망한 거 아닙니까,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거, 아니, 이 두 점을 잡히면은 망한 거 아니야? 잠깐, 뭐야? 손을 뺐어? 아, 이으면은 이거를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여기를 찝는 수가 있어요, 지금. 이으면 젖혀서 흑돌이 다 잡혔거든요, 이거는. 야, 이거는 쫄딱 망했지. 아, 이거 말이 안 되는데요. 아, 그러니까, 이거를, 이게 오히려 백이, 김은지 선수가 모양이 좀 지저분하니까 위정치 선수는 수를 내려다가 본인이 거꾸로 다 잡혀버렸습니다. 아, 이거는 끝난 것 같은데? 이거는 뭐 이게 다 잡혔으면 지금 답이 안 나오죠, 이거는. 아니, 원래 아까도 크게 좀 망한 느낌이었는데, 아, 김은지 선수가 확실히 이런 백병전, 예, 백병전에서는 당해낼 수가 없어요, 김은지 선수를. 예, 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아, 이건 뭐 말이 안 되죠. 지금 그냥 이 교환도 사실 백이 굉장히 쉽게 둔 건데, 이거 다 잡았으니까 뭐, 그건 말이 안 나오잖아요. 아, 예, 뭐라도, 예, 낙엽이라도 떨어질까, 예, 그냥 잡아버립니다. 아, 이게 너무 말이 안 되거든요, 이 중앙 잡힌 거는. 그러니까 이 위정치 선수가 굉장히 노련해요. 그러니까 찝찝한데 계속 잽을 날리거든요.
그냥 이런 데 들어가지도 않네. 이런 거 들어가서, 예, 아니, 이거 들어가서 그냥 패 같은 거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다 먹거든요. 근데 그것도 안 하네. 야, 이게 그냥 이거거든요. 줄 거 다 줘도 이제 끝났다. 끝났다 이건데, 와, 이거는 진짜 그냥 연결만, 예, 연결만 시켜주세요 이겁니다. 아, 이게 뭐 어떻게 해서인지, 아니, 물론 이제 이런 데가 다 짐이 돼서, 예, 역전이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 어디까지나, 예, 초심자들 바둑에서 그런 거고, 이렇게 최고 레벨 선수들끼리 바둑에서는 이거 결국 들어가면 이게 또 파송송, 예, 구멍 숭숭, 예, 이게 이렇게 돼요. 일단 아주 김은지 선수는 이제 두텁게 두텁게 이렇게 두는데 이게 너무 큽니다. 20, 30, 40, 50, 50, 60집인데, 진짜 여기가 그냥 통째로, 아, 이게 흑이 유일하게 이 역전한 시나리오가 백이 들어가서 더 키워 죽이는 거예요. 그거 말고는, 예, 특공대. 야, 이거를 이제 최대한 키워잡으면 역전이 될 수는 있는데, 야, 너무 꿈이다, 꿈. 예, 그거는 진짜 흑의 드림, 예, 흑의 드림입니다. 어? 이것도 늘어버리네. 아니, 저는 따내고 뭐 뒤돌려차기 이런 거 들어가나 지금 보고 있었는데, 좀 찜찜해서. 아니, 그냥, 하나 빵 때리면 해도 <laughs> 연결이 안 돼. 아, 이 친구야, 그럼 저거 끝내기잖아. 아, 그럼 이거는 정말 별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구멍 숭숭이에요. 이게 다 들여다보면 게 선수니까 뭔가 여기도도 당장, 아, 여기도면 이렇게 봤나? 아, 그러네. 그건 맞네. 요거, 아예 요거까지 해놨으면 더 찜찜할 뻔했다. 야, 어쨌든 이렇게까지, 이걸 이렇게 둡니까? 아니, 붙이기라도 하지. 그러니까 여기 이런데 이제 이거 뭐 들어가면 제가 봤을 때 수가 무조건 나는 건데 저기는 오히려 안 건드리거든요. 예, 어차피 많이 이겼다 이거예요. 아, 또 귀도? 예, 저쪽 귀도 뭐가 있나요? 이거 어떻게 받아요? 이거를 일단 붙여야 되는 건데, 느낌이? 어? 야, 그거는 이거 되나? 이거 두고 한 칸 뛰면은 이거 유가무가거든요? 뭔가 일단 느낌상 붙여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위정치 선수 이거 뭡니까? 일단 넘어가기만 해도 왕손해인데 이거 젖히면은 뭐 어쩌자는 거야? 아무것도 죽었거든요. 아, 이게 뭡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좌변에서 위정치 선수가 착각을 해서, 예, 거기서 끝난 거죠. 아, 근데 지금 초반으로 다시 돌아가 봅시다. 이거 진짜, 자, 이게 왜 이러지? 아, 이게 저도 처음 보는 거거든요. 아, 원래는 근데 이게 단수 쳐져 있는 거죠? 원래는 이제 백이 이렇게 나오면 흑이 잡는 거잖아, 이거를. 모양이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아, 근데 이제 알았어. 이게, 그러니까 그냥 젖힌 수가 엄청 뭔가 폼 잡는 이런 수였는데, 아, 이거를 단수 치고 이렇게 젖혀야 되는 거네. 그래서, 그러니까 백이 단수 치고 뭐 이거 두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둬서 바둑이, 예, 이게 진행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단수를 안 쳐두니까 흑이 잡으면은 요렇게 백이 두면은 귀가 살거든요. 이 귀가 사는 것 때문에 그냥 이거, 아, 이거 뭐야 하면서 단수를 쳤는데, 이렇게 두는 거를 이 위정치 선수가 이걸 깜빡했네. 아, 그러니까 이거를 몰랐던 거죠. 이거 단수니까 당연히 받아주는 거라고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두는 수가 숨어있네. 아, 그러니까 이걸 무조건, 예, 이걸 단수를 쳐야 되는 거, 된다는 거. 야, 그래서 이 진짜, 아, 이거는 왜 이렇게 두나 저, 아니 근데 왜가 아니라 진짜 이렇게 안 둘 이유가 없는데. 예, 그래서 사람들이 다 이렇게 두는데 그냥 너무나 이게 그냥 당연히 선수라고 생각하는 거니까 수순 하나 교환을 안 한 건데, 야, 대형 사고가 일어나네. 대형 사고. 그래서, 예, 이게 다 잡힌 거예요, 지금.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야, 이게 다 잡힌 거야.